사실 현실적으로 그쵸? 싫은데? 이렇게 하면서 계속 리방만 할 거 아니야. 상상만 해도 힘든데. 일단은 처음에 주는 돈은 캐논 지어야 돼. 제가 유닛 한번 해볼게요, 이번 판은. 예전에 스타크래프트면은 모르겠는데 요즘 스타크래프트는 예전에 비하면 사람이 적으니까요. 힘들어 확실히. 아칸 쓸까? 아칸? 아칸 괜찮아 보이는데? 손이 짧아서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드라군이 좋아 보인다. 드라군이. 왜 드라군이 좋냐면 골리앗이랑 스카웃이랑 둘 다 이게 미사일이 두 개 나가는 형식이거든. 공중딜이. 방어력에 영향을 많이 받을 거라서. 업글 되게 비싸구나 이거. 유닛 두 개에 5원 하면은 영웅 나오나봐요. 좋아. 이거 마린
토닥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이렇게 너무 물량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유닛.
어우, 야, 이거 dragoon은 영웅이 되면은 공속도 빨라지는데 데미지가 2배 정도 됐네. 개 좋잖아. 내 probe 좀 치워놓을게요. 내 probe가 길막하네. 미네랄 필요합니다. 이거 합성하려면 미네랄 5원 필요해요. 다 잡았어. 이거 들어가서 업글하자. 61. 영웅 마린. 이것도 거의 2배 됐네. 개세요. Dragoon 짱이네 이거. 좋은 선택이었잖아. 많이 흘리는데? 보라님은 magician이고. 와, 근데 레이스 피통 2000.
흘린다. 아우. 워프 게이트 체력이 안 보이네. 몇인지. 정확히 숫자로 보면서 하면은 좋은데. 업글 효율은 10% 정도씩 올라간다고 보면 돼요. 내가 안 때리면 뭐 달치가 않네. 근데 비싸. 업글. 개잘 잡잖아. 와. 5원 남겨놓을걸, 합성하게. 드라군 짱짱맨이네. 지금 제 체감상으로는 그냥 역할 분담 없이 다 드라군만 뽑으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엄청 좋네, 드라군이. 다 잡잖아. 갈색님도 킬 잘하네. 특히나 이런 탱커형 몬스터는 드라군 아니면 안 잡아져서, 뭐 드라군까지는 아니지만 유닛이 아니면 안 잡아져서 드라군이 매우 중요하네. vessel을 하나 뽑을까? 아니야, 필요 없을 것 같아. 아, 이거 업글하지 말고 드라군 합체부터 할걸.
다 잡았네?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연두가 뭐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연두 입장에서도. 이거는 eud 기술로 유닛 충돌 크기를 없애놓는 방법? 그거 아니면은 유닛끼리의 길막은 해결이 안 될 것 같아. 디펜스 맵에 제일 필요한 게 그건데, 유닛 충돌 크기 빵으로 하는 거. 그러면은 이제 디펜스 맵 모양 자체도 좀 복잡하게 꾸밀 수 있고, 유닛끼리 이거 길막 안 되면은 엄청 편해질 텐데요. 보스 킬러야. 모아서 vessel 하나 할까?
어드밴스그린님 추천 감사합니다.
워프 게이트 체력 늘리기. 의미 없어 보여. 이거 저글링 좀 빨리빨리 써줬으면 좋겠는데. 뭐 한다고 저글링 냅두는 거지? 연두님이 아싸리 그냥 뒤에 자리 잡고 하네. 나도 dragoon 움직일 필요 없겠다. 는 움직여야 돼요.
안 가죠 이거. 개잘 잡어. 와. 그러네. 이거 벙커랑 터렛이 딜이 높아서 잘 잡네요. 아 근데 이거 안 움직여져. 일로 클릭하면은 자꾸 왜 유닛이 돌아오지? 기분 나쁘고로. 나 이제 킬 잘 못하기 시작하는데? 예, 왼쪽엔 조합수 없어요. 무조건 오른쪽. 탱커형이랑 물량형이 같이 나온다. Overlord 방어력 100이에요.
파라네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0님 추천 감사합니다.
내가 앞에서 피 까주고 뒤에서 킬 먹는 약간 그런 그림이야 지금. 뭐 괜찮아요? 킬 많이 못하면 또 보너스도 주고 그러네. 최종 보스. 벌써? 아비터가 보스네. 오케이, 잡았어. 아래쪽은 다 잡았어. 위에도 다 잡은 것 같아. 깼나요? <laughs> 의외로 허무하게 깨지잖아.